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 제가 우리 귀엽다님께 선물 받은 다육들 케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아가들이 지금 옷 자랐잖아요. 옷 자라서 옷 자란 아가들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면은 우선은 밑에다가 수포를 조금 좀 채우고, 수포를 좀 채워서 그리고 이렇게 배양토를 넣고, 아가들이 지금 햇볕이 좀 부족한 상황에서 이렇게 웃자라 있기 때문에 이 아가들은 바로 햇볕으로 나가면 그러면 이제 화상을 입을 거예요. 그래서 아메치스 요거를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적심을 해야 되나 고민을 조금 했지만, 우선은 이제 제 keeping장에서 이 햇볕과 바람 정도, 습도 이런 거에 다시 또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귀여워. 우리 귀엽다육님 진짜 너무 귀엽고, 내 이름이 선자는 아니랴. <laughs> 선자는 선자 이름은 아니고, 자, 마사를 좀 채워서, 이름이 되게 독특해서 한번 들으면 잊어버리지 않는 이름이라고 했어. 아, 본명을 모르네. <laughs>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해서, 요 녀석은 아메스트로 금인데 제가 오늘 요렇게 제가 케어를 하고, 얘를 적심을, 일단 적심을 하든 뭘 하든 얘를 어떻게 이제 이거를 어떻게, 얘 그냥 지금 먼저 자르면 나중에 조금 제가 더 케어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지금은 좀 저렇게 놔두려고요. 그리고 또 사각 풀분에, 아, 아니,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여기 테이블에 하고 이 우레탄 깔망, 요 바닥에, 저 이거 선물 주신 분이래. 나 몰랐어. 저한테 막 왔다 갔다 하죠. 이거 제가 드렸는데 그건 아시죠? 아니, 나 몰랐어. 몰랐어. 그때도 내가 파랑새를 선물로, 먼누랑 파랑새 주겠다고 챙겨놔. 베란다 걸이대에서 있는 애들이 있었는데 걔들 못 줬는데, 어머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맨날 준다고 그러고 아보카도 크림도 준다고 그랬는데 못 줬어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화분 사이즈가 너무 커. 아보카도 크림도. 우리 귀엽다 형님이 되게 쬐끄만 아가들만 골라갔어. 좀 예쁘고 좀 근사하고 이런 거 선물을 좀 이렇게 드리고 싶었는데, 아, 진짜. 그래서 또 내 맘 같아서는 나는 이런 게 또 좋은데, 또 막상 또 이제 취향이 있으니까 이 다육이 선물도 그렇더라고요. 옷이나 신발 선물하고도 비슷한 거 아세요, 여러분들? 취향이 있어, 취향이. 그래서 뿌리를 이렇게 옮겨 잡고 여기다 이렇게 밀어 놓고, 넣고 지금 얘가 치마를 입었기 때문에요. 치마를 입어서 뿌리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우선은 이렇게 이 치마 입은 이거를 다 그냥 떼도 돼요. 떼서 그냥 목대를 그냥 아예 쳐서 그냥 해도 되거든요. 우선은 잠깐 이제 적응시키는 걸로. 안동먼디 금. 그래서 우리 귀엽다육님이 조그마한 사이즈 다육이만 키우시기 때문에 이렇게 큰 사이즈 다육들을 케어가 자리가 어디 있겠어요? 없지요. 아니 너무 귀여운 게 진짜 귀엽다육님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고 그 예쁜 얼굴에 사투리가 나오는 게 너무 귀여워. <laughs> 하나지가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야, 다 큰 아가씨 아니지. 다 큰 아가씨 아니야. 이팔 청춘은 아니지. 어떡하지? 우리 귀엽다 형님. 애기, 저한테는 우리 여기 매니아 언니들하고 막 애기라고 막 이랬어. 우리한테는 애기요. 그리고 저는 워낙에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, 너무 예쁘고 막 이래서 제가 처음에는 멀리서 멀리서 보고 그 나이 가늠을 잘 못했거든요. 이제 그냥 이미지만 이렇게 보고 말투, 그 다음에 진짜 얼굴 그 표정, 그 행동, 아, 여러분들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귀엽다니 너무 귀여워. 아마 누군가는 저한테도 그럴 수 있어요. 다부댁 내일 모레 50살이지만 귀엽다 이랬을 수도 있는데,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웠어. 자, 야는 이름이, 야는 천만이금. 뭐 너무 웃기죠? 얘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저는 잘 모르는데, 저는 금다육이가 막 유행할 때 금을 뭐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서 잘 몰랐는데, 얘가 왜 천만이냐 했더니 얘가 처음에 나올 때 1,000만 원이었대. 대박이죠. 그래서 천만이래. 어쨌건 천만이도 여기다가 넣어놓습니다. 넣어놓고, 자, 그리고 우리 귀엽다 형님이 별명을 반반이라고 지어줬다는 녀석도 넣어서, 얘네들도 지금 이렇게 옷자라면 이렇게 옷자라서 생장점이 이렇게 막 이제 완전 얘네들 생얼로 이제 막 풀릴 거예요. 이제 와, 머리가 무겁네. 생얼로 막 풀릴 거라서 얘를 일단 이 화분에다가, 진짜 선물도 너무 정성스럽게 준비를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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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마음 같아서 진짜 막 이것저것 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. 이렇게 그리고 여기 해석은 마리아 금철화, 이렇게 마리아 금, 이렇게 제가 케어를 해서 일단은 좀 햇빛 적응을 좀 시킬게요. 아이고 지저분하다. 그리고 요 아리엘은 아파가지고 제가 꺼내놨는데 다시 이제 넣어줄 거거든요. 요 아리엘 철화가 들어갈 만한 화분 사이즈가 없네. 그러면 좀 큰 사이즈더라도 요 화분에다가 좀 넣어 놓겠습니다. 이렇게 큰 데다? 네, 이렇게 큰 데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숫보를 좀 넉넉하게 놓고, 그다음에 사박토를 좀 넣어. 사박토를 넣어서 이 녀석은 화분 안에 심겨져 있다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꺼낸 거거든요. 분갈이를 한 건 아니었는데 제가 이제 막 그 관수를 막 하고 막 물을 좀 많이 먹이려고 했더니만 이 아리엘에 문제가 생겼더라고요. 진짜 딱 문제 생기는 애들이 아리엘, 먼로, 라피네 이런 애들, 분 많은 애들, 그런 애들이 문제가 딱 생겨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 그런 애들은 중간중간 뽑아서, 그렇다고 이런 애들한테 뭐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고 뭐 관수를 뭐 안 하거나 그러면 안 되죠. 해야죠. 다른 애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. 그리고 관수해서 키워야 되니까 해야죠. 하고 그냥 문제가 되면 되는 대로 그냥 그때그때, 이게 요런 애들이 문제가 된다는 걸 경험적으로 아니까 요런 애들 위주로 제가 또 먼저 또 눈길을 주면서 이렇게 살펴보잖아요. 그러면 좀 더 빨리 이제 이게 뭐야, 이제 얘네들의 이제 반응을 보는 거죠. 이렇게 아리엘 철화도 이렇게 케어를 좀 해놨습니다. 완전 엉망진창 아리엘 철화. 테이블을 좀 정리를 좀 할게요.
아마 저랑 비슷한 컨디션에 지금 이렇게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 어떻게 이제 재다육이가 됐으니까 우리 요 아가들 자, 볼까요? 요 아가들 요거는 이제 아리엘 철화 제가 아파갖고 꺼내놨던 애고, 이 아메스트롬, 언동먼디, 천만이금, 이제 반반이 요 녀석들처럼 이렇게 웃자라는 상황들 여러분들 지금 있으실 거거든요. 지금 바로 적심해도 돼요. 근데 저는 지금 제 keeping장에서 좀 적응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반그늘 있는 쪽에다 내려놓다가 천천히 테이블 위로 올리면서 요 녀석들 케어할 거예요. 지금 햇볕 많이 강하게 받잖아요. 얘네들 전부 다 화상 입을 거예요. 그러면 생장 좀 더 망가질 수 있거든요. 녀석들 케어 시작해 볼게요. 이제 좀 비슷하게 요런 컨디션으로 온 아가들 지금 어떻게 크고 있는지 좀 보여드릴까요? 요건 아니지만 요것도 우리 집 매니아님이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너무 커서 못 키운다 하셔서 우리 쌍문동에 우리 매니아님께서 저한테 키워보실래요 하고 주신 이게 실비양 로즈라고 하는 아가인데, 요 아가는 그래도 제가 여기 테이블 위에 올려놨어요. 그래도 될 정도 컨디션이었거든요. 자, 지금 라인 나오기 시작했죠? 그 다음에 여기 벌어졌던 잎들이 다시 살짝 지금 오므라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케어가 들어가야 되고요. 지금 여기서 환경이 바뀌고 힘드니까 햇볕 때문에 지금 이런 거 생기는 거예요. 이렇게 거칠거칠. 요것들은 여러분들 지나가야 되는 과정이라서 저는 그냥 지켜볼 거고요. 요거 말고 또 이쪽에 가면은 우리 구리에 사시는 우리 매니아님께서 요 라울 너무 커서 케어 못한다고 저한테 어떻게 좀 키워보시라고 저한테 선물 주신 요 녀석. 요 녀석도 지금 이렇게 지금 살이 똥똥하게 오르진 않았거든요. 살이 좀 더 올라야 돼요. 살이 좀 더 올라야 되는데 얘도 그래도 좀 이 테이블 위에 올라 있어도 괜찮은 아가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올려놨거든요. 근데 저 녀석들은 아니에요. 저 녀석들은 제가 테이블 밑에다가 놓고 케어하면서 여러분들께 종종 소식 전해드릴 겁니다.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칩니다. 다음 시간 다시 봬요. 안녕히 계세요.